안녕하세요, 슬가즈아예요. 오늘은 이 빅치즈 슬라임 후기를 남길 건데요. 정말 기대가 돼요. 아, 진짜 이런 슬라임 너무 오랜만이잖아요. 슬라임과 나의 사이를 방해하는 이 녀석. 양이 은근 많았는데요. 가격도 비싸요. <laughs> 그리고 찰방한 슬라임이라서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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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궁금한, 너무 오랜만 그런 걸로. 그러면 이거를 뜯고 올게요. 짜자잔! 이렇게 위에를 껍데기를 벗겨주고 왔는데요. 이게 완벽하게 제거되지 않으면 조금 날카롭기도 하니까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통이 여태껏 제가 산 통보다는, 이 통에서 가장 큰 통인 것 같아요. 향기를 한번 맡아볼게요. 오, 이거 너무 기분이 좋다. <laughs> 섬유유연제 그런 향인 것 같네요. 뭐 향들이 다 비슷비슷해가지고. 오! 헉, 밑에가 잘리잖아. 너무 아깝다. 진짜 퐁당퐁당해 보이고 완전 투명투명해요. 한번 다 부어볼게요. 대용량 액체 치즈 슬라임이랑 요거트 슬라임이 얘와 비슷한 슬라임인데요. 요거트 슬라임은 완전 액괴 느낌이어서 좀 아쉬웠지만 대용량 액체 치즈 슬라임이 그 바풍을 할 때 조금 끊기는 느낌이 있어서 아쉽기는 했는데 얘는 그 점이 과연 잘 됐을지 궁금합니다. 이게 얼마만에 느끼는 치즈몬의 느낌이지? 근데 대용량 액체 치즈 슬라임이랑 은근 느낌이 비슷한 것 같은데 나는 치즈몬의 느낌을 원한다고? 이거 완전 끊기는데? 안 돼, 안 돼. 근데 빅치즈 슬라임은 뭐 제가 갖고 놀아서 느낀다라기보다는 맨날 제가 문구점 후기만 할 수는 <laughs> 없잖아요. 그래서 문구점 슬라임 뭐 업그레이드나 슬라임 만들기 그런 거에 도움을 주는 역할 그런 걸로 해보려고 샀는데 얘는 뭐 업그레이드가 <laughs> 힘들겠죠? 얘가 그래도 잘 도와주기는 하겠죠? 내 손 먼저 도와줘야 될 것 같다. 근데 기포가 안 나고, 안 나는 건가? 뭔가 주름이 많이 잡힌? 이 가격에 양은 좀 많지만 저는 치즈 슬라임과 같은 느낌을 원하지 않았는데 치즈 슬라임보다 더 뚝뚝 잘 끊기는 요거트 슬라임과 느낌이 비슷한 이런 느낌이 나서 조금 이 가격 주고 사기에는 아깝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뭐 오랜만에 촐방촐방한 거 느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책상 청소가 은근 힘들 것 같네요. 그러면 오늘 빅치즈 슬라임 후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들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